네, 하반기
기도용사 화이팅! 안녕하세요. 성문교회 300기도용사 상반기 특집 기도의 은혜를 나누는 첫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진행을 맡은 지파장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기도로 승부한다 여호수아 지파장 김은진 집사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사무엘 지파장 김혜옥 집사입니다.
기도의 은혜를 경험하라 다니엘 지파 박광석 집사입니다.
유일한 방법은 기도입니다. 다윗 지파장 김신지 청년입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은혜를 나누고 교제하면 너무 좋겠지만 코로나로 인해 마음껏 소리 높여 기도하지 못하고 함께 모여 기도하지 못해 참 아쉬운 시간인 것 같아요.
네, 모두 코로나19로 많이 지쳤을 텐데요. 이렇게라도 한자리에 모여서 저희가 뜨겁게 기도하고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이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더 기대되고 성도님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함께 나눌 수 있게 감사한 것 같습니다. 빨리 듣고 싶어지네요.
네, 그럼 빨리 진행해 볼까요? 3개월 동안 90번의 기도문을 통해 함께 기도했고 또 약 70건의 기도를 통해 함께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함께 기도했는데요.
모든 기도 하나님이 들으시고 가장 좋은 걸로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각 지파별로 응답받은 기도 제목들을 나누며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먼저 여호수아 지파부터 나눌까요?
네, 저희 여호수아 지파에서는 이정희 집사님께서 기도 제목을 올려주셨는데요. 아버지께서 전립선 암으로 순천향 대학병원에서 수술을 하신다고 기도 제목을 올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 용사분들의 기도의 힘으로 수술이 잘 되어서 수술 시간도 예정보다 일찍 끝나셨고 회복도 빠르게 되셨다고 올려주셨습니다. 이렇게 함께 기도해 주신 기도 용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감사의 말씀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그때 그 소식을 들었을 때도 참 감사했는데 이때 지금 다시 들으니까 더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다윗 지파 나눠보겠습니다. 다윗 지파 정보람 청년입니다. 10부장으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면서 제 스스로 돌아보면 늘 부족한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매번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그래도 순종하라 였습니다. 그 순종에 대한 결과 언제나 다윗 팀 안에서 좋은 성적을 보여주셔서 놀랍도록 감사하고 세워진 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 보여주시는 주님의 능력과 뜻이 중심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네, 주의 청년들이 주님과 동행함에 참 감사하네요. 사무엘 지파도 많은 응답과 은혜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두 개만 나눠보겠습니다.
네, 사무엘 지파 최미순 권사님이셨는데요. 병원 입원하기 며칠 전부터 이따금씩 어지러운 증세가 있었습니다. 2월 24일 밤 어지러움증으로 쓰러져 순천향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검사 결과 뇌경색 진단을 받았을 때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이 바로 300기도용사 분들께 기도 요청을 하게 되었고 기도용사 몇몇 분들께서 소식을 듣자마자 금식하면서 기도하신다는 소식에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이번 이틀째 담임 목사님과 공동체 목사님의 전화를 통해 기도를 받는 순간 온몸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을 받게 되면서 오른쪽으로 쓰러지는 증세가 거짓말처럼 빠른 속도로 좋아지는 걸 체험했습니다. 그 후 특수 MRI를 찍었는데 그 결과는 지극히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담당 의사분께서 정말 신기하다며 기적인 것 같다고 하시고 지극히 드문 케이스라며 좋아하셨을 때 저는 이게 바로 중보기도의 능력이고 주님께서 하셨다는 걸 다시 한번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네, 그리고 사무엘 지파 이송자 집사님의 따님 전정화님의 기도 제목이었는데요. 건강검진을 통해 처음 발병 당시 자궁경부 원추 절제술만 간단히 하면 된다고 해서 마음 놓고 있었는데 떼어낸 조직을 검사해보니 자궁경부암으로 진단되어 너무 놀랍고 두려웠습니다. 셀 가족들과 300 기도용사 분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신 덕분에 마음의 평안과 위로 가운데 자궁, 나팔관을 절제하는 수술을 하였고 임파선 포함 어디 하나도 전이된 곳이 없다는 의사 선생님의 소견을 듣게 되었습니다. 항암과 방사선 치료 없이 수술 받은 지 2달이 지난 가운데 있고 지금 잘 회복되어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기도해 주신 기도용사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전해왔습니다.
기도의 능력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네요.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니엘 지파의 기도 응답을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황은혜 집사님이신데 작년 7월에 친정아버지께서 위암 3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1년 전 친정어머니도 유방암 전이로 돌아가셨기에 아버지까지 위암이라는 소식을 듣고 기도가 나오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힘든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소식을 듣고 저보다 더 안타까워하시며 기도해 주시고 걱정해 주신 기도용사님들과 리더님, 담당 교역자 분들 덕분에 수술 후에 힘든 항암까지 잘 견디시고 지금은 몸도 마음도 많이 회복되셨습니다. 모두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립니다. 다음은 김여은 성도님이신데 주님을 다 안다고 교만하던 자에게 질병이 찾아왔고 마침 그 시기에 기도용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하루 한 시간 회개하며 기도할 때마다 주님께서 제 마음을 만져주셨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기도용사를 통해 주님의 첫사랑을 다시 회복하게 하셨고 질병 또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기도의 힘과 능력을 체험하게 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김지 집사님이십니다. CT상 종기만 제거하면 되는 피하 낭종이라고 또 간단한 수술인 줄 알았는데 수술 중간에 담당 의사가 온몸 전체가 퍼져 있는 세열 낭종 같다고 하였지만 조직검사 결과는 피하 낭종이라 하여 주의 도우심의 은혜에 감사하였고, 또 많이 두려웠을 텐데도 300 기도용사 덕분에 주께서 응답하셔 주셔서 병원밥이 맛있어 입원할 만하다는 이 아들을 통해 저를 웃게 하셨고, 전신마취 후유증인 구토도 잠잠하게 하시고 또 지금까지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켜주시는 주의 능력을 경험하며 아버지께서 은율이와 저희 가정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나를 찾으시고 교제하기 원하시는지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다음은 임혜 집사님이십니다. 95세 시어머님 정영성 권사님께서 12지장 출혈과 고관절로 응급실 중환자실 가셔서 위급하신 상황 가운데 기도 부탁하셨는데 연로하신 연세인데도 잘 캐치하시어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옮기셨고 퇴원 문제가 신속히 잘 처리되고 요양병원도 더 좋은 곳으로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300 기도용사분들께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정인숙 집사님이신데 다리가 불편하신 시어머니께서 집에서 넘어지셔서 병원 진료 중 고관절 대퇴부 골절이 생기셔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연세가 있으시고 혈액 투석 중이라서 컨디션도 안 좋으셔서 걱정이 많이 되었으나 기도 중 모든 걸 주님께 맡기라는 응답을 받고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마음의 평강을 찾은 후 기도도 하고 수술이 고관절 전치환술이 아닌 반치환술로 수술이 축소되었고 수술 후 바로 투석도 강행하였으나 체력이 떨어지지 않고 잘 견디셨습니다. 이제 재활치료도 열심히 하시고 회복 중입니다. 이번 치료 과정 중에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네, 치유의 응답이 많았던 다니엘 지파였던 것 같은데요. 육의 회복뿐 아니라 영의 회복도 함께 이루어진 것 같아서 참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응답하신 주님의 은혜로 더 믿음이 견고해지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기도용사로 섬기며 함께 기도하는 은혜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도 믿음도 바르게 설 수 있었는데요.
상반기 동안 기도용사로 섬기는 성도님들의 은혜의 고백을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지파부터 나누면 좋을까요?
네, 은혜의 고백을 빨리 나누고 싶네요. 저희 사무엘 지파부터 나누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300기도용사 A공동체 5조에 속한 김광자 집사입니다. 2년 전부터 300기도용사에 대한 사모함이 있었는데 매일 1시간 기도하는 것이 자신이 없어서 용기를 못 내고 계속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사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매일 기도와 말씀 생활을 하지 못했던 터라 과연 매일 1시간 기도 말씀 생활이 가능할까? 망설임 끝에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고3 수험생도 있어서 용기를 내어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1시간을 구별하여 기도하는 것이 처음에는 정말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1시간을 채우기 위해 아침과 저녁으로 나눠서 기도하기도 하고 지하철 타고 이동할 때도 틈만 나면 오디오 성경을 이어폰을 끼고 듣기도 하고 나의 하루에 많은 시간을 주님과 함께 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300 기도용사 참여를 통해 아직도 부족하지만 매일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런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예, 너무도 소중한 간증이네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다니엘 지파 기도용사 간증문인데요. 최진수 성도님 보내주셨는데 2021년도 기도용사를 통하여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감사입니다. 매년 큰 사고들이 있지만 기도하고 간구하였습니다. 불안과 걱정보다 평안함을 주셨습니다. 특히 올해는 일도 조금씩 풀리는 것을 느끼고 아내와 뱃속의 아이 모두 건강히 잘 자라고 있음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보다 더한 은혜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렇듯 감사함으로 기도용사에 참여하니 더욱 뿌듯하고 은혜롭습니다. 물론 감사하지 못한 순간들도 있었겠지만 기도용사라는 사명감으로 빼놓지 않고 기도하며 하루를 되돌아볼 때 큰 은혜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성문 기도용사로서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기도용사가 되겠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시편 127편 3절. 그리고 최하조 집사님 보내주셨는데요. 주님을 영접하여 10년 가까이 되었지만 제 자신은 기복신앙의 매듭에 묶여 한 발자국 앞으로 나가지 못한 채 영적인 공복 상태였습니다. 평소 제 기도는 겨우 5 내지 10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라며 가시적인 모습을 지닌 채 교회를 오가는 종교인이었습니다. 성문교회 등록 후 300 기도용사 모집 공고를 접했을 때 나와는 관계가 없고 직분자나 특별한 은사를 지닌 분들에게만 해당되겠지 하는 생각이 컸지만 주님의 이끄심에 기도를 사모하게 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처음에는 매일 드려야 하는 1시간 기도가 너무 길고 힘이 들어 입술이 부르트기도 하고 기도 도중에 잠이 들기도 했지만 기도의 시간이 채워지면서 주님과 호흡이 시작되고 주님이 이끄시는 방언 기도와 중보기도로 바뀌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용사로서 변화되고 있는 저에게 기쁨과 자유를 주시는 주님을 더욱더 많이 사랑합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다음은 김혜숙 권사님이신데요.
신앙의 터전을 옮긴 과정 속에서 영적으로 많이 침체되어 있던 나에게 셀 리더가 권유해준 300 기도용사 사역에 처음 권유받을 당시엔 지금의 상태에서 내가 이 사역을 할 수 있을까 잠시 고민도 되었지만 오히려 이 사역을 통해 다시 내 믿음과 영적 상태를 회복할 수 있겠다는 울림이 내 마음에 움직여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사역을 시작한 지 3개월째 돌아보면 찬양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함께한 지난 시간들이 저에겐 예수님과 더 친밀해지는 시간이 되었고 제 입술에선 감사함과 찬양이 다시 터져나오는 시간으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이 점점 회복되어 참으로 감사한 사역이었습니다. 특히 이른 아침에 올려주시는 300 기도용사 기도문은 얼마나 은혜로운지요. 이 사역을 함께 할 수 있도록 권유해 주신 셀 리더님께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다음은 이선자 집사님이신데요. 300 기도용사 참여 후 삶의 변화는 많은 걸 제게 가져다 준 것 같습니다. 먼저 큰아들 수술 전에는 여드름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는데 맹장 수술 후에 깨끗하게 없어졌고 취직도 하게 되어 감사한 삶을 살고 있고, 또 저희 남편 대장 내시경 받게 되어 종양이 미리 발견되어 수술하게 되어 위험으로부터 미리 예방하게 되어 감사하고, 기도하는 동안에 모든 어려운 일들 들어 응답해 주시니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 한 발 더 가까이 다가온 것 같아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끝으로 300 기도용사분 모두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다음은 다니엘 지파 김진솔 집사님입니다. 기도용사 합류하기 전에는 나만을 위하여 내 어려움만을 위하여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기도용사에 합류하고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뿌듯함과 기도 제목들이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함께 계신다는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일상생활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한 번 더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기도하며 눈물을 흘렸고 앞으로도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를 쉬지 않을 생각입니다. 얼마 전 허리가 너무 많이 아파 고생하고 있을 때 셀 가족들의 기도로 허리 통증이 없어졌습니다. 기도용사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다윗지파 강연아 청년입니다. 처음 기도용사 사역에 대한 광고를 들었을 때 저는 청문교회에 등록해 출석을 한 지 불과 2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 당시에는 일단 예배에만 잘 참석하자면서 적응하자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역에 참여하고자 하는 자발적인 마음보다는 어머니의 권유로 한번 해보지 뭐 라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기도용사 사역을 시작하지 않았더라면 제가 이와 같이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생활할 수 있었을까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다시 한번 기도와 찬양과 말씀의 힘을 느꼈습니다. 특히나 지금까지 저에게 있어서 하나님과 멀어졌던 가장 큰 이유는 뭐든지 잘해야 한다는 제한의 강박과 그러한 기준에 미치지 못하였을 때 오는 죄책감, 그리고 삶 속에서 지은 죄로부터 오는 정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저의 모습마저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매일 주님께 회개하고 기도하며 조금씩 주님께 나아갈 때 자유함을 느낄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저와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직 게으름을 이겨내지 못하고 매일 아침 조금 더 자고자 해서 생각과는 달리 온전한 기도 시간을 잘 지키지는 못하지만 이 부분마저도 주님께 간구하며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힘으로 아침잠을 깨워서 매일의 바른 신앙의 습관을 지켜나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저희 여호수아 지파 이샘 성도님의 은혜 나눔의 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2021년도에 300기도용사를 통해 기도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렇다고 그동안 기도를 안 했던 것은 아니지만 300기도용사를 통해 더욱 집중적으로 기도하게 되었고, 이전에는 저희 가족과 제 기도 위주였다면 기도가 중보기도를 하게 되었다는 새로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상반기 300기도용사를 마무리하면서 저의 두 가지 큰 기도 제목이 응답이 되었습니다. 첫째는 결혼식을 앞두고 있었는데 코로나 가운데 안전하고 은혜롭게 결혼식을 올릴 수 있도록, 둘째는 태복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이 모든 기도의 제목이 다 응답이 되었습니다. 누구보다 감사로 이 시기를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하반기 300기도 용사를 기대하며 그때까지 열심히 기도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다 들어봤는데요. 이 귀한 기도의 응답과 은혜 나눔을 듣고 있으니까 정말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 주님이 주신 은혜를 나누다 보면 하루 종일 나눠도 부족할 만큼 생각해보면 참 감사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이고 감사임을 고백하며 오늘 이렇게 짧게라도 함께 나눌 수 있는 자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성문교회 300기도용사가 있음에 더 깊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특별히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고 늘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께 감사드리고,
기도용사로 바쁜 삶 속에서도 시간을 내어 최선을 다해 기도해 주신 기도용사님들 감사합니다.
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해 주신 우리 십부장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반기 300기도용사도 더 기대되는 시간입니다.
네, 맞습니다. 하반기 기도용사는 또 어떤 모습으로 나아갈지 우리 지파장님들의 각오를 한마디씩 들어볼까요?
기도가 습관이 되는 300 기도용사를 응원합니다.
네, 하반기 예수님만 바라보며 힘차게 끝까지 충성되이 나아가겠습니다.
서로의 기도를 돕는 300기도용사 화이팅!
기도하면 됩니다. 모두 하나님이 하십니다. 300기도용사 화이팅!
네, 멋진 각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반기에도 더 많은 성도님들 기도용사에 함께해 주세요.
네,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 이 자리에 모시지 못한 십부장님들의 각오와 인사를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100,
200,
300
기도용사!
하반기에도 예수님처럼 습관을 따라 기도 용사에 힘쓰겠습니다.
하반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나아져 한 달에 한 번씩 드렸던 300 기도용사 기도 집회가 다시 열리길 꼭 소망합니다. 저도 매일매일 기도로 중보하겠습니다.
하반기에도 기도용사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중보 기도의 힘을 믿습니다. 300 기도용사 화이팅!
우리 기도에 응답하실 주님을 소망하며 하반기에도 화이팅입니다.
하반기 기도용사에 더욱 힘을 내어 나아가겠습니다.
하반기에도 기도용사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겠습니다.
기도로 수고해주신 모든 기도용사분들 감사드립니다.
하반기에도 기도가 끊이지 않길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요한이씨 늘 승리하시는 기도용사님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화이팅!
하반기에도 기도용사들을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반기 기도용사 응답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기쁨으로 감당하겠습니다.
기도용사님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 숨쉬길 귀한 시간 함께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성문교회 기도용사 화이팅!
하반기 기도용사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성문교회
300 기도용사
기도용사
화이팅!
화이팅!